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오늘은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긴급재난지원금, 그리고 지방자치단체별로 지원하고 있는 재난지원금, 각 부처별로 따로따로 지급하고 있는 재난지원금이 삼백오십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요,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에 지원하는 지원금의 종류도 백사십 가지가 넘고요. 그러다 보니 너무나 많은 지원금이 쏟아져 나오고 있긴 한데, 도대체 나는 이것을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고 어떻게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 정말 헷갈리고 너무나 복잡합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부의 지원금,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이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서 검색하고 확인할 수 있는, 정말 간단하게 한 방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수많은 재난지원금을 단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정부에서 긴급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주자, 그리고 칠십 퍼센트만 주자, 이런 논란도 많았지만요, 실제 재난지원금을 뒤집어 보면요, 전국에 수많은 재난지원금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용어 자체도 서툴고 실제 각종 지방자치단체나 정부에서도 각 부처별로 너무나 많은 종류의 재난지원금을 쏟아내다 보니까요, 실제 우리가 지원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정보가 너무나 많이 쏟아지다 보니까요, 헷갈려서 그리고 복잡해서 재난지원금을 지원받지 못하는 경우도 허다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재난지원금의 한정된 예산이 있기 때문에 전체가 다 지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도 조금 소극적으로 홍보하지 않았나 하는 의문도 드는데요. 그러나 이런 수많은 재난지원금의 종류, 그리고 나에게 해당되는 내가 받을 수 있는 재난지원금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 번에 정리해주는 정부의 온라인 시스템이 나왔는데요. 자, 보도자료를 한번 살펴보자면요, 행정안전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정부 혜택 지원금이죠. 정부이십사에서 확인하세요라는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정부이십사 홈페이지를 확인하셔도 되고요. 여러분의 휴대폰을 통해서 정부이십사 앱을 설치하셔도 가능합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요, 이렇게 복잡했던 정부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정부 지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밝히고 있네요. 여기에서 수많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의 혜택 정보를 보기 위해서 여러 행정기관이나 누리집을 방문하지 않고 정부이십사 한 곳에서 지역별 맞춤 검색을 통해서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여러분께 지금까지 정부에서 지급하는 재난지원금, 그리고 각종 부처별 재난지원금에 대해서 여러분께 많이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소개를 하고 있는 저마저도 헷갈릴 정도이니까요. 여러분께서는 오죽 답답하셨겠습니까? 그래서 행정안전부에서 통합하고 한 번에 맞춤 검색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쉽게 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한다 하는 것은요, 매우 반가운 소식입니다. 여기 보시듯이요, 개인은 가구 특성이나 소득 수준, 직종 이런 여러 가지 검색 조건을 선택해서 현금 서비스 이용권이나 요금 감면, 융자 지원 이런 다양한 혜택이 있고, 또 이런 혜택을 받기 위한 지원 대상, 신청 방법 등을 안내하고 있는데요. 개인뿐만 아니라 소상공인이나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사업장의 매출액, 신용도, 피해 업종 이런 여부 등을 검색 조건에 따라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정부이십사의 맞춤형 서비스 화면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먼저 정부이십사에 들어가시면 팝업 창이 뜨는데요. 이 팝업 창을 통해서 코로나십구의 정부 지원 서비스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코로나십구 정부 지원 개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요, 총 삼백오십사 건의 정부 지원 시스템이 검색이 되고 있고요. 소상공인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백사십 건, 정책 뉴스와 소식도 이렇게 사천구백십일 건이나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나의 상황에 맞는 서비스를 찾는 것인데요. 먼저 보시면요, 나는 어느 시도에 살고 있는지 시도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다음 여러분이 거주하시는 시군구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연령대, 소득, 업종, 기타 이렇게 여러분께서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서울시에 살고 있고 광진구에 살고 있다 라고 예를 들고요. 연령대나 소득, 업종이나 기타는 설정하지 않고 바로 선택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요, 먼저 서울시 재난긴급생활비 지원이라는 것이 뜨고 있죠. 그러니까 가장 큰 틀에서 현재 서울시 재난긴급생활비 지원이 뜨는 것이죠. 서울시 재난긴급생활비 지원, 코로나십구 완화를 위한 청년 프리랜서 신속 지원 사업, 이렇게 현금과 현물, 교육이나 용역 어떤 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지에 대해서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여기에서 여러분께서 선택해서 들어가 보시면 지원 내용, 그리고 지원 대상, 이용 방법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어떻게 신청하느냐, 그리고 온라인 신청 같은 경우에는요, 사이트로 바로 갈 수 있도록 연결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 총 스물두 개, 서울시 광진구 같은 경우에는요, 총 스물두 가지의 나의 상황에 맞는 서비스가 검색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께서 확인을 하셔서 내가 받을 수 있다라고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요, 신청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원래 화면을 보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정부 지원 홈페이지에서 보시면요, 연령대별로는 아동, 초중고생, 청년, 노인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소득별로 보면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 그리고 한부모 가족, 실직이나 무급휴직자, 그리고 업종이나 기타 구분을 보면요, 입원하신 분, 자가격리자, 그리고 특수형태 근로자, 농업인, 임차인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구분하는 이유는 연령대별 지원 정책이 다르고 소득별 지원 정책이 다르고 업종이나 기타 상황에 따라서 지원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세부적으로 들어가셔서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서울시에 살고 강남구에 살고 있다. 그리고 아동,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그리고 특수형태 근로자를 선택을 해서 선택 결과를 보게 되면요, 여기에서 보시듯이 다섯 개, 총 다섯 개의 선택 결과가 보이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실제 처하고 있는 상황을 더 자세하게 확인해 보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의 범위가 이렇게 좁혀진다는 것입니다. 훨씬 더 쉽게 내가 맞는 조건에 맞춰서 검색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지금까지는요, 어떤 지원금이 나에게 해당이 될까, 어떤 정보가 있을까라고 정보를 찾아다니고 쫓아다니기 바빴는데요. 지금은 그럴 필요 없이 여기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서 한 번에 검색을 하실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저도 제 나름대로 여러분께 많은 정부 지원 혜택이라든지 정부의 제도나 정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때마다 수많은 댓글들이 달리고 질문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일일이 답변을 드리지 못한 점도 있지만요, 실제 정부에서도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헷갈리는 경우도 많았고요. 또 정부에서 배분하고 있는 예산을 전국에 있는 지방자치단체에서 받아서 지방자치단체별로 지역의 특성이라든지 상황에 맞게 바꾸다 보니까요, 전국이 통일되는 것이 아니라 지방자치단체별로 조금씩 다른 제도나 정책으로 변형이 되어 왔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여러분께 대답하는 것이 힘들었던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요, 이번 정부이십사에서도 여러분께서 검색을 해보시면요, 정부에서 지원하는 지원 대책은 대부분 비슷하거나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요, 큰 틀에서는 바뀌지 않지만요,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지방자치단체로 돈이 건너가게 되면 거기에서는요, 해당되는 지방자치단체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의 소득이라든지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이 상황을 고려해서 특성에 맞도록 하다 보니까 어떤 곳에서는 많이 주고 어떤 곳에서는 덜 주고 이런 경우도 종종 발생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수고롭게 검색하고 정보를 찾으실 필요 없이요, 단 한 번에 정부이십사 홈페이지 그리고 정부이십사 앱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꼭 참고하셔서요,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수많은 정보, 복잡하고 헷갈렸지만 한 번에 정리하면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 꼭 확인하셔서 지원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